여기가 유옥목장입니다. 예쁘죠? 여기서 보면은 유옥목장 해썹 인증. 야, 서로 넌 누구니? 하고 보고 있니? 안녕? 안녕? 응? 야, 넌 왜 비닐을 먹고 있냐? 야, 너 비닐 먹는 거 아니야? 어, 비닐 먹는 거, 아유, 쫄보 새끼들. 아이고, 쫄보 새끼들. 엄마, 쟤 비닐 먹어요. 아빠, 쟤 비닐, 비닐 먹어요, 쟤. 어이구야, 이쁜 것들. 어, 이건 또 뭐야? 이러고 다가오대요. <laughs> 안녕. 너 눈 위에 뭐가 붙어있다? 응? 이건 뭐야? 이렇게 생긴 애가 다 있어? 어이구야. 야, 너 비닐 먹지 말라고. 어이, 일육, 일삼육팔 다시 구, 구, 공, 공구삼오 다시 오. 소 먹는 거 아니야? 어, 육백육십칠 번. 예쁘게 생겼는데 남자지? 엄마? 엄마? 어, 육백육십오 번. 육백육십사 번. 이게 잘생겼니? 응. 응? 일로 와봐. 내 손은 먹는 건 아닌데 한번 맡아봐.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보세요. 여기 강아지가 있던데 짖질 않더라고요. 저기 있는 건 송아지인가 봅니다. 어머? 안녕.
오백칠십삼 번.
아, 거기까지는 안 가요. 그냥 아, 얼마였어? 오백인가 삼백인가. 저희 이제 지금 이쪽 칸에 있는 애들이 젖 짜는 애들이에요. 이제 이쪽 칸은
어, 얘네도
권유, 권유라고 네, 새끼 낳기 두 달 전부터는 젖을 안 짜요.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애들 다 귀여워.
그 남자 소는 더 큰가요?
네?
수컷 소는 더 큰가요?
여기는 수컷은 없어요. 저희 젖 짜는 목장이니까 다 암놈이에요.
다 수...
근데 저기 다 인공수정하죠.
그럼 어떻게 임신해?
아.
아.
자연 수정은 소들도 산천할 수도 있고 이제 관리가 안 되니까 저희는 전부 인공수정하고.
음.
지금 한 차기로는 한 사십 킬로예요?
네, 오십도 안 될 거예요. 그냥 사십 도 정도.
사십 정도 돼요.
아, 저거 너무 신기했다.
지금 여기 다 목걸이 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인식 카드 같은 거여서 얘네들이 저기 이제 착유실 있다고 보여드릴 텐데 착유실 들어가면은 이제 한 마리씩 어느 칸에 몇 번이 들어왔는지 이제 그런 게 다 떠요. 그래서 하루에 여기 전부 다
얘네는 다 임신한 애들이라고?
요.
임신 그리고
아, 다? 아, 근데 여기는 낳기 얼마 전에.
쫄보 새끼.
젖을 안 짜는 애들이라서 젖 짤 때 되면은 얘네 이렇게 받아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착유를 하고 있는 애들은 유방 얘네들 권유가 들어와서 유방이
아, 임신, 아, 애기 낳을 건데요?
네, 네.
그러니까 애기 낳으려면은 자꾸 그거를 젖을 짜면 이제 영양분이 너무 빠지니까 그런 거 안 하고 자기 안에 조금만 힘들라고
몇 살 때부터 애기들 여기 농, 농장에 와서 봤어요?
얘는 좀 작은 애.
애기 때부터?
저희 할머니 때부터 한 거여가지고 그냥 태어날 때부터 소가 있었어요.
그럼 막 여기서 막 놀고 막 그랬겠네.
근데 이쪽에는 목걸이를 안 한 애들은 젖을 안 짜니까 필요가 없어서 목걸이 안 한 애들.
애 쫄보던데 되게 다들?
도망갔어, 지금.
어, 좀 쫄봐. 오.
나 소 되게 오랜만에 봐. 네, 한, 한 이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십 년이 뭐야?
쫄보 새끼들.
이십오 년
어휴, 쫄보 새끼들.
진영 씨네하고 우리하고 거의 그 귀, 귀표 번호대가 비슷하네.
저희 송아지가 육십 번이에요? 저희 송아지로 세 명 들어가지고.
네, 네네네.
아, 그래요?
그건 뭐야? 우리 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네.
그건 이제 관리하기 나름인데 어느 집들은 이십 년도 팔월에 일 번 그냥 저희는 할머니 때부터 일 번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태까지.
송아지, 송아지. 아, 할머니 때 일 번부터?
네네네.
그렇게, 그렇게,
대박. 이력이 짝 이게.
예.
그래서 여기 통 농장에 그럼 육백 몇 마리까지 왔었구나, 여태까지.
그렇죠, 그런 거.
여기 농장 몇 년, 몇 년도에, 몇 년도에 창업했죠?
할머니가 팔십삼 년도에 성도에 가입하셨어요.
우와.
우리 집보다 못했는데 되게 번역대가 빠르다. 번역대가.
어, 황소도 있다. 쟨 뭔가요?
아, 순놈인데 이제 저도 네, 거세를 했다기보다는
거세당했어? 유구?
왜 저래? 뭐 하는 거야?
저 있나요?
더운 거야?
저 이빨, 이빨 닦는 건가? 에?
혼자서 저러고 다녀.
얘 수정란으로 하는 거죠.
수정란해서 나오, 수정란에서 나온 애한테 그냥 정액 넣어서 나오는 순놈이에요.
알랄랄라 열을레 열을레 열을레이루 열을레이루
얘도. 근데 이제 아마 얘가 순놈일 텐데 그 지금 저희는 이제 단종모리 하는데 얘는 얘는 암놈인가?
네.
열을레 열을레 열을레이리
얘 수놈 같지 않아?
열을레 열을레 열을레이리.
그 저기 뭐지? 거시기를 옆으로 빼는 수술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암놈이 발정이 난 거를 알면은 이제 얘가 올라타는 거잖아요.
네. 아, 예.
대신에 이거는 옮겨져 있으니까 수정은 안 되고 자연으로 얘, 얘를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발정인지를.
아.
그 수술을 하는 거예요. 순놈.
아, 기분이가 소 기분이가 좋게 왔대.
어, 얘는 뭐지? 피인가? 아닌가? 아, 원래 다 얘가 피인가?
저거 꼬리 저거 이렇게 돌돌돌돌 가는 거 뭐예요?
저거 이제 키가 아, 되어 있어가지고 갖다 치면은 제가 알아서 돌아요. 이제 간지러운 거 풀려고. 적당히 푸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물통도 잘하고 있어요.
물통? 물통?
소, 뭐, 다 물 마시는 통이 있거든요.
아, 저기 봤네.
엄청 길쭉한 저게 통인데 이만큼만
얘들 겁 많아?
그거 이제 똥 말리는 기계인데
정말.
소똥 이렇게 갖다 넣으면은 저 안에서 발효가 돼가지고 퇴비?
응. 응.
퇴비 이제 아예 발효된 퇴비로 나와요.
우와, 그러면 저거는 팔아요?
팔아요?
가져가요? 버려요?
팔면 좋죠.
팔면 좋다고요?
필요하세요?
네.
퇴비 필요하세요?
네.
그러면 트럭 갖고 와서 가져가세요. 싫어, 싫어하면 못 드려요.
어떻게 실어요? 저, 저게, 저, 저기다가? 맛,
포대 있으시면
포대도 갖고 와야 되나요?
그렇죠.
그럼요. 갖고 와서 그냥 퇴비만 주시는 거죠.
퇴비만?
응.
담아는 드릴.
저희 발효, 발효, 발효가 아니라 그냥 말린 그냥 퇴비만
발효까지 된 거여서 사실은 네,
괜찮아요? 근데 왜 저거 안 팔고 그냥 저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파는 곳을 몰라서 사실 분을 저희가 아직 안 찾아서.
와, 저요.
괜찮으세요?
예.
근데
근데 엄청 많이 필요하진 않잖아요.
축산 비료가 농사 짓을 때 농, 농, 이렇게, 이렇게 샐러드 채소 이렇게 밭작물에는 저게 엄청 저게 여기서 똥 같은 걸 내가 받아서 쓰고 하게 되면
저렇게 우리가 발효시키는 게 힘드니까.
근데 개분이 더 좋다면서요?
흙이 여기가 원유 냉각실. 야, 이쁘다잉 소. 와. 음. <laughs> 어? 와.
공간이 좀 텐덤은 많이 차지하죠. 한 마리가 이렇게 일자로 쓰니까 쭉 늘어나는데 저희는 이제 대각선으로 쓰니까 여섯 마리가 요만큼 공간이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그치. 나가는 길도 또 따로 있어야 되고. 음, 되는 거니까.
아, 이렇게 쓰는 거예요, 차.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비스듬하게
그래서 헤링본이에요. 헤- 비스듬하게 이렇게 쓴다고 해가지고.
헤링본이라는 단어 뜻이 비스듬하다는 뜻인가?
그 헤링본이라고 패턴,
헤링본 무늬라고 패턴,
패턴?
체크무늬 있어요.
네, 헤링본 패턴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서 사실은 지금 요 착유기가 요거거든요.
와.
소가 젖꼭지가 네 개여서 요 네 개를 딱 눌리면은 젖이 요 파이프로 가가지고
음.
음.
요거 있죠? 제일 작은 파이프 맨 위에 있는 거.
음. 음.
요게 우유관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거 타고서는
오.
그래서 이거를 착유할 때는 여기다가 꽂아요, 냉각기에.
음. 이렇게 꽂아서 이걸 여기다.
그러면 이제 사실 젖짜면서 우유를 직접적으로 만날 일이 없어요.
볼 일은 없고.
음. 그러면은 이게 몇 리터나 돼요, 여기가?
이거는 지금 사 톤짜리 네, 냉각기예요.
사 톤?
저희가 지금 사 톤 착유를 하진 않고 이 톤 조금 안 되는 정도인데 이제 저희 아빠가 말했듯이 기계 욕심이 있어서 이제 하루 우유차 못 오면 이틀치는 보관을 해야 된다라는 <laughs>
와.
아.
걱정에.
음.
근데 그게 맞아요.
뭔가 응?